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레고켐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레고켐바이오 오늘 어마어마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시가 무려 십팔 퍼센트 어마어마한 신고가 보여준 다음부터 고가권 육만 사천 원까지 찍은 다음부터 밑으로 쭉 빠졌는데요. 자, 제가 레고켐바이오 어떤 이슈, 어떤 이슈 때문에 이렇게 미친듯이 올랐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차트적인 움직임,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수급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레고켐바이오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는데 뭐 때문에 올랐죠? 그죠? 이런 특징주 붙였습니다. 어떤 뉴스냐? 얀센 바이오텍의 고형암 대상에서 항체 약물 접합체 치료제 후보물, 후보물질을 기술 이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죠. 즉, 계약 규모는 이조 이천억 정도, 그리고 개발과 함께 거기에 대한 상용화의 모든 권리를 갖고 현재 진행 중인 임상 일 상, 이 상도 공동으로 진행한다는 건데요. 그만큼 제약바이오의 가장 큰 호재인 기술 수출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조 오천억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정도인데 일조가 넘는 거대한 회사가 신고가를 찍어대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이뤄냈다. 그런데 여러분 차트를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저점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올라오고 신고가를 건들고 있었다는 거죠. 즉 십일월부터요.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 선취매 물량들이 좀 있었다라는 거죠. 하기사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조가 넘는 이조 가까운 규모의 계약이 깜깜이로 진행되다가 갑자기 한 방에 터질 리가 있다 없다? 없다. 이미 실사화되고 밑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스멀스멀 매집해오던 세력들이 고가권에서 미친듯이 팔아먹는다는 거죠. 조금 이따가 이러한 부분들은 수급적인 부분과 한번 같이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차트적으로 이렇게 시총이 큰 종목이 갭이 높이 떴을 경우에는요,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시총이 크게 되면은 올라가는 퍼센트가 굉장히 작거니와 장기 투자 목적으로 하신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은 수익률이 그래도 삼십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 나게 되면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려는 욕구가 굉장히 커집니다. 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런데 그러한 종목이 갭이 뜨거나 신고가를 만들어준다. 그렇다면 일단은 정리하는 게 맞다고 보는 게 원칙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이게 기본적인 개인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기관 투자자의 매뉴얼에도 그렇게 적혀 있고요. 그래서 물론 고점 찍거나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진 다음부터 추가적인 상승 일어날 수 있을 만큼 너무나 좋은 뉴스는 맞지만 확률적으로 접근을 또 우리가 해야겠죠. 이 고가권에서 다시 한번 상한가 갈 확률보다는 이 고가권, 특히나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만약에 밑바닥에 있다가 갑자기 뉴스가 나온 거라면 또 모르겠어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바로 점상으로 날아가면서 절대 따라붙지 못할 만큼 계속해서 미친 듯이 오를 텐데요. 그런 종목이 뭐가 있습니까? 삼천당제약이 있잖아요. 그죠? 갑자기 튀어올랐다는 거죠. 갑자기. 이렇게 되면 세력이 기본적으로 살 틈도 없이 미친 듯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위치도 어떻습니까? 신고가 영역인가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미 있던 영역들, 아직 사고 싶은 영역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저 뉴스 터진 것들이 요 위, 완벽한 신고가 위치였다? 그렇다면 또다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특히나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십일월부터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왔어요. 십 선, 이십 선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 해오고 있었는데 신고가를 계속 또 건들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때마다 회사 쪽에 주담한테 전화도 해봤습니다만 주담 쪽에서는 뭔가 특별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다. 학회 관련해가지고 일, 이상이 잘 진행되고 있다. 요 정도 얘기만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역시나 이런 뉴스가 있기 때문에 말을 특별히 안 한 것이고, 이렇게 앞에 선침의 물량이 있을 경우에 특히나 조심하시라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 수급적인 부분과 함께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개인 쪽에서 무려 백만 주가량 샀고 외인 기관들 이때다 싶어가지고 다 팔아서 끼고 있어요. 자, 금투 쪽에서 좀 사고 있죠. 그리고 방, 방, 그리고 보험, 투신, 금투, 기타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어마어마하게 팔아제낀다라는 거죠. 자, 요 물량들, 요 물량들을 전부 다 모았다는 겁니다. 특히나 외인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소식이 좀 더 빠르죠? 미리 모았죠. 미리 모았던 요 물량들, 요 단타 물량들 오늘 그대로 빠져나갔습니다. 그죠? 이 고가권에서 물량을 사는 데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고가권에서 외인 수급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라. 이상스럽게 계속 밀어 올리는 거는 비쌀 때 사가지고 더 비쌀 때 팔기 위함이다라는 건데, 자, 중요한 건 앞으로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앞으로 우리 레고켐바이오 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냐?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가권에서 바로 털면서 올라가기보다는 충분히 눌리면서 매물대 소화를 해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지금 갭이 만들어졌습니다. 요 갭이 한번 만들어졌고 아직 기본적인 매물대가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아직 많은 분들이 수익권에 계실 확률이 높다. 여기에 관련해서 매물대 소화가 충분히 된다면 다시 한번 털어먹을 확률이 좀 있다는 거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합니다. 어떻습니까? 이러한 박스권을 제대로 돌파해줬다는 거죠. 제대로 돌파해주고 지금 상단 박스권 두 번째 놓여 있는 건데, 자, 요 박스권에 대한 매물대 소화가 되어야 위쪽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텐데 어떻습니까? 지금 매물대가 상당히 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매물대 소화 제대로 되지 않으면 다시 한번 비어있는 요 매물대 쪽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인 레고켐바이오의 세력의 평단가, 그 매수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어디까지 날아갈지에 대해서 목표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